좋아, 나 어디서 죽었니? 오, 쏘지마, 쏘지마. 어, 미안해. 어, 하지마, 하지마. 어? 오! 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올라가고. 올라가서 먼저 여기 마녀들 있거든요. 이 마녀들부터, 예, 처리해줍니다. 두 방. 예, 두 방이면 죽, 죽거든요. 양쪽, 양 사이드 언덕배기에 두 마리씩. 얘들을 빠르게 처리해주고 이제 밑에 내려가서 이제, 예, 한바탕 하면 되는데. 좋았어. 뭐, 어디요, 어디요? 아, 여기네. 어, 야, 종 울리지 마. 니가 종 울리니까 저 밑에 게 따라오잖아. 우리 자식들. 종 울리지 말랬지? 어, 뭐야? 뭘 맞은 거야? 몸이 아픈 거야. 뭐야, 뭐야. 자, 한번 붙자. 조심히 가겠습니다, 이번에. 오! 토사물을, 오! 오! 환장을 하네요. 지금이니? 지금이니? 겁나 패주는 겁니다. 그래서 스톰이 없을 땐 또 빠져주고. 어, 뭐야. 아이, 다 빠졌잖아. 한번 더 때리. 좋아요. 지금, 지금. 빠져주는 거야. 지금. 그때쯤, 예. 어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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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좋았어요. 어? 피해주고, 토사물. 오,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. 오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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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예? 빵에 터지면 또 들어가서, 어? 예? 어? 아우. 아우, 때리지를 못하네. 어, 오케이. 지금이야. 자빠졌을 때, 좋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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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면, 예, 물약 하나 먹여주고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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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흥분하지 마. 흥분하면 몸에 안 좋대. 어? 어, 위에서 뭐 자꾸 떨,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발광, 저 발광을 한번 하고 나면, 예, 힘이 빠질 겁니다. 어, 하지마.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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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. 지금 마무리하자. 마무리, 마무리, 마, 마, 마무리. 한 대만 더. 한 대만 더. 마무리, 마무리, 마, 마, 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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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한번 해줘야겠네요. <laughs> 에? 이거 한번 해줘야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네, 어서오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등불 어딨니?